아, 여기 눈이 많이 와서 눈을 지금 치우고 있어요, 여러분들. 다 지금 이제 마무리 돼가고 있고요. 아, 눈이 상당히 많이 왔어요. 그리고 뭐 그렇다고 아주 많이 온 건 아니고, 아, 보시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저희 마당이 넓지요, 생각보다. 그래서 눈이 이게 다 눈이에요, 눈. 자, 눈이 상당히 많이 쌓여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눈을 다 치웠고요. 어, 이따 또 가서, 어, 가서 또 이따가, 어, 도라지 씻을 거 씻고 그리고 정리하고 또 산책 올릴게요. 고맙습니다. 자, 상황버섯 스팀을 한 거예요. 다 세척하고, 어, 이렇게 스팀해서 이제 건조에 들어갑니다. 완전 건조까지 해야 되고요. 뭐 대물 상황버섯도 있죠. 이렇게 큰 거. 자, 엄청나게 크죠, 여러분들. 자, 나이도 좋고, 자, 엄청 큰 상황버섯입니다. 자, 이런 거 다 스팀을 해서 이렇게 스팀을 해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고요. 이것도 다 이제 완전 건조시켜서, 음, 또 진공 포장해서 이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자, 먼저 모셔온 하소. 자, 저희가 납작이 하소죠. 자, 하소. 그리고 도라지. 자, 대물급들의 대물급들. 자, 보시면 요즘 보기 드문 대물이죠. 이렇게 자, 입병 시켜놨습니다. 얘는 뭐 그러지 않아 강제로 지금 구겨놓다 보니까 좀 부러지는 것도 있는데 어쩔 수가 없어요. 어, 얘는 병에 그냥 한가득 찾다 보시면 되고요. 자, 더덕까지 이렇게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계속해서 또 다른 거 청만대 때 영상 올려서 올려드릴게요. 고맙습니다.